새로 오신 분은 신규 회원 등록 작성 부탁드립니다. 저 두 번째 방문인데 신규 등록해야 하나요? 네. 봉사활동 참여하셨던 거 맞죠? 네. 돕고 가긴 했는데 회원 등록이 있는 줄 몰랐네요. 좋은 일은 알리셔야죠. 여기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앞으로도 봉사활동 참여하실 거죠? 그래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좋은 일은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누구나 자격은 있으시죠. 좋은 일에 동참하시는 마음만으로 충분한 자격이세요. 여기서 봉사활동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얼마 안 되었는데 오히려 배우고 느끼는 게 더 많네요. 자주 뵙겠습니다. 네, 자주 뵐게요. 모르는 부분 많이 알려주세요. 뭐든 시켜주시면 열심히 봉사할게요. 네, 할 일이 많으니 매주 나오세요. 많이 시켜드릴게요. 매주 나오시나 봐요? 저도 노력해보겠습니다. 사 개월 후. 좋은 일 하니 좋은 사람도 얻게 되고 일석이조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가 봐요. 제가 할 소리네요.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처음부터 반했던 거 알죠? 설레는 말인데요. 우리 이런 마음 오랫동안 간직해요. 주변에서 벌써 소문났어요. 봉사 커플이라고요. 봉사 커플? 정말 듣기 좋은 애칭인데요. 앞으로 봉사도 연애도 잘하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이미 제가 반한 건 알고 계시죠? 급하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부모님께 소개하고 결혼 날짜 못 박아두고 싶네요. 커플 된 김에 결혼까지 갑시다. 정말요? 저야 좋지만 가진 게 없는 집안의 딸이라 반겨주실지 걱정되네요. 그게 무슨 상관 있어요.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하죠. 허락해 주신다면 저도 좋은 아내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지금처럼 좋은 일 함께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어요. 나도 그런 마음이에요. 앞으로 어떤 고난이 닥쳐도 우린 항상 함께할 수 있는 같은 편. 육 개월 뒤. 어머니, 제가 말씀드렸던 제 짝꿍이에요. 인사가 늦었죠? 넌 무슨 벌써 짝꿍이네 어쩌네 푼수를 떠니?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짝꿍은 무슨 마음 급하기는. 급하긴요. 우리 만난 지 꽤 오래됐어요. 진작 인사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어머니.
뭐 듣자하니 봉사활동 같은 거 하면서 만났다며? 후원할 정도로 형편이 좋은가 보네요. 아, 저는 후원보다는 직접 봉사하고 있어요. 후원금도 내면 좋겠지만요. 그 말인즉슨 후원할 돈은 여유가 없다는 뜻인가? 우리 집안은 그래도 후원할 정도로 넉넉한 형편인데. 어머니, 그런 걸로 선입견 두고 보시면 안 돼요. 마음 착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착한 내 아들. 네 애비 닮아서 고운 심성은 알겠다만 어쨌든 결혼은 형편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야 잘 살지. 그런 게 뭐 중요해요, 어머니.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니까요. 아이고, 이렇게 아직 생각이 짧다니까. 형편 안 맞으면 나중에 다 이혼 사유야. 어머니, 제가 가난한 형편에서 자란 건 맞지만 앞으로 열심히 일해 모으면서 잘 살게요. 그건 너희들의 짧은 생각이고. 난 당장 결혼 허락할 마음이 없다. 집도 없이 시작할 거야? 다 내가 보태줘야 살 거 아니야. 어머니, 그런 신세 안 지고 살 거예요. 그런 걸로 반대만 하시면 저희 둘 알아서 살 겁니다. 아들아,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하는 법이야. 벌써 너가 쟤한테 홀려서 사이좋은 엄마와 싸우게 되잖니. 이런 것만 봐도 알지? 어머니, 저희가 앞으로 열심히 잘하고 사는 모습 보일게요. 어머니, 돈만 기준해서 보시고 반대하시면 인연 끊고라도 결혼해서 살 겁니다. 미친놈이네. 아주 여자한테 정신 팔려서 제정신이 아니야. 난 반대니까 니들끼리 그럼 어디 한번 잘 살아봐. 혼인신고라도 하고 살 거니까 그런 참견 마세요. 이래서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한다니까. 삼 개월 뒤. 집안꼴이 이게 뭐냐? 이게 잘 산다는 거야? 큰 소리 치더니 사는 꼴하곤. 어머니, 어쩐 일로 여기까지 찾아오셨어요? 어머, 서방님과 동서도 오셨네요? 여긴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둘째한테 다 들었다. 큰 며느리 임신했다며? 내 손주가 생기는데 어떻게 모른 척 하겠냐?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찾아뵙고 말씀드렸어야 하는데 죄송해요. 됐어. 내가 연락받아줄 생각도 없었는데 뭘. 그나저나 이런 곳에서 아이나 잘 키울 수 있겠어? 형, 인간적으로 진짜 집은 이사하셔야겠다. 엄마 말씀대로 여기서 아기 키우고 사는 건 문제지.
어머, 형님, 여기서 아이나 어떻게 키워요? 집 이사할 형편도 안 되시는 거예요? 다들 걱정 마세요. 저희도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제게도 다 계획이 있답니다. 아주 둘이 잘 살 것 마냥 큰 소리 치더니 고작 이런 꼴이라니. 비좁은 집에서 애까지 낳아 키운다고? 빨리 이사해. 내가라도 보태줄 테니. 보태주실 거 없어요. 저희가 다 알아서 해요. 형, 큰 소리 칠 거 없어. 이제 그만 고집 피워. 그래요. 못 이기는 척 받아요. 어머니가 도와주시면 좋죠 뭐. 저 같으면 냉큼 이사하겠구만. 둘째네만큼만 살면 내가 니들 걱정이 없지. 이번에 네 동서 행시도 합격했어. 얼마나 기특하냐. 큰며느린 공부라도 좀 열심히 하지. 어머, 축하드려요. 집안에 겹경사네요. 겹경사? 경사가 또 뭐 있어? 우리 아이가 경사죠, 어머니? 아휴, 형편은 이래가지고 뭐 그리 급해서 아이부터 가졌는지. 공부나 좀 하지. 그러게요, 어머니. 공부하는 게 어디 쉽나요? 일 년 육 개월 뒤. 형님, 어머니 상태 심각한 거예요? 안 그래도 전화하려고 했는데 만성 신부전증이라 이식이 필요한 상태야. 심각하지? 아니, 어머님은 언제부터 그러셨대? 증상이 있으면 미리 말씀이라도 하시지. 진단이 나온 이상 그걸 따져서 뭐해. 가족들 모두 이식 적합한지 검사부터 하는 게 우선이지. 아니, 다들 살기 바쁘니까 그렇죠. 우린 뭐 안 챙겼어요? 알지. 동서가 어머니 잘 챙기는 거 잘 알아. 아무튼 남편이랑 상의해볼게요. 검사도 시간이 맞아야 하죠. 요즘은 정말 너무 바쁘다니까요. 그래, 검사 일자 맞춰서 서로 연락하자고. 네, 일단 남편과 상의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어머니는 일도 안 하시는데 건강관리나 좀 잘해오시지. 아프시다는데 그런 말은 자제해, 동서. 사실 부모가 아프면 자식들만 고생이잖아요. 우리끼리 맞는 말 하는 건데 뭘 그래요? 그래도 말 조심해야지. 여튼 바쁜데 연락 줘서 고마워, 동서. 검사 일자 맞춰서 보자고. 이 주 후.
어머니, 컨디션은 괜찮으신 거죠? 근데 서방님과 동선 계속 연락이 안 되네요. 오늘 병원 검사하는 날이라고 전하긴 한 거지? 이 자식 아직 문자도 안 받네요. 전화도 안 받고. 바쁜 모양이지. 지난달에도 나 만성 신부전증 진단받은 거 알고 용돈 쓰라면서 보내줬어. 그걸로도 충분하다. 그러니 더는 연락하지 마라. 그래도 어머니 신부전증으로 진단받고 아프신데 이식 검사하는 날까지 연락 안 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어머니. 넌 둘째한테 자격지심 있냐? 그냥 두라는데 왜 그래? 신부전증 진단받은 거 알고 걱정해서 거금 보낸 거잖니. 만성 신부전증이 얼마나 심각한데 그런 말씀하세요. 신경 쓰지 말라고 해도 자식이면 당연히 신경 써야죠. 여보, 어머니 검사 앞두고 피곤하실 텐데 그만해요. 그래, 그만하면 됐다. 둘째 며느리가 용돈 준 걸로 검사도 받는 거야. 형편도 안 돼서 검사비 보탬도 안 된 니들이 알 소리 아니니 그만해. 네, 어머니 죄송해요. 맘 편히 건강검사 받으세요. 저희도 신장 적합검사 받고 결과 말씀드릴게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온 가족 모두 검사하기로 하고 연락도 안 되고 안 오는 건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여보, 진정하고 어서 검사합시다. 검사받고 나와서 다시 연락해보면 되죠 뭐. 일주일 뒤. 어떻게 신장 이식이 너가 가능하다고 결과가 나왔다니? 참 별일이구나. 그래도 어머니, 이렇게라도 제가 큰 도움 되면 좋죠 뭐. 그래서 하는 말인데 너가 여태 나한테 걱정만 시켰으니 이번 기회에 효도라 생각하고 나 좀 도와주렴. 어머니, 근데 항상 동선에만 감싸시면서 저희한텐 한 푼도 줄 수 없는 자식이라며 싫어하셨잖아요. 그런 얘기가 왜 지금 나와? 내가 이번 이식수술 잘 되면 너희 안 돕겠니? 서방님과 동선 아직도 검사조차 안 했다면서요? 제 전화는 아예 안 받던데요? 어머니한텐 연락 왔어요? 그게 뭐가 중한디? 가족 중에 이식할 수 있는 너가 있는데. 너랑 나랑 아무래도 운명적인 인연이었나 보다. 내 재산 다 너희 나눠줄 생각해오고 있었어.
어머니, 재산 바라고 도울 생각 아니에요. 당연히 가족이고 어머니 건강이 우선이니 저도 고민이 많았지만 이식해드리려 마음 먹었고요. 그래? 너라도 그렇게 해줄 줄 알았어. 고맙구나. 내가 수술 잘 받고 너희 특별히 챙겨줄게. 재산 바라고 그러는 거 아니니 제발 그런 걱정은 마세요, 어머니. 이 주일 뒤. 어머니, 너무 걱정 마시고 수술 잘 받으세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큰아들, 내가 큰며느리 잘 둬서 참 다행이다. 그치? 이제 아셨어요? 저흰 늘 어머니 건강이 우선이라 생각했어요. 수술날 가까이 돼서 연락되는 동생네랑 이제 비교하지도 마세요. 누가 무슨 비교를 했다고 그래. 내 재산도 다 니들 거지. 어머니, 이따 건강하게 만나봬요. 그런 걱정 마시고요. 어머니, 저 왔어요. 컨디션은 괜찮으신 거죠? 형님이 고생이 많으시네요. 그래도 형님이라도 하게 돼서 다행이네요. 둘째 왔구나. 아유, 많이 바빴구나. 이제라도 와서 다행이다. 너 얼굴 보고 들어가서 수술받게 돼서 마음이 놓이네. 요즘 살기 바빴죠, 뭐. 형님이라도 이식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저흰 정말 검사받을 시간조차 안 돼서 너무 죄송하지 뭐예요. 잠시 뒤. 아이고, 수술이 끝난 건가? 신장 받았으니깐 내가 가진 전 재산 둘째 며느리한테 다 줘야지. 어머니, 정신이 드신 거예요? 방금 뭐라 하셨어요? 재산을 둘째한테 다 주신다고요? 여기가 어디냐? 수술이 끝난 거야? 의사 선생님이 아직 안정 취하라고 하셨어요. 마취 덜 깨서 무의식에 횡설수설 대화할 수도 있다고요. 신장 다 받았으니 재산은 둘째 몫이야. 뭐라고 하신 거예요? 어머니, 정신 드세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수술 다 끝난 거야? 아니, 내가 뭐라고 하든? 아이, 그나저나 내 상태는 뭐래? 다 잘 끝난 거지? 안타깝게도 의사가 기계 오류로 수술이 제대로 안 되었다네요. 그런데 그 와중에 재산 줄 것만 말씀하세요? 그게 어머니 무의식이신가 봐요. 그조차도 서운하네요.
뭐라고? 수술이 안 되었다고? 내가 뭘 했기에 그래? 무의식 중에 한 말을 넌 뭘 따지고 있는 거야? 따지는 게 아니라 서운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전 제 신장 이식해서라도 어머니 건강만 생각했는데요. 제 건강은 걱정도 안 되세요? 수술이 안 된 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수술날 잡아서 너가 이식 다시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한 달 뒤. 어머니, 수술 다시 잡아보려고 건강검사 하셔야 해요. 이번엔 둘째네도 다 같이 검사 꼭 받게 해봐요. 저희 해외 출장 일정이 잡혀서 <laughs> 어쩌죠, 형님? 하필 이때 그러네. 검사 날짜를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마음은 굴뚝 같은데 워낙 일정 같은 게 마음대로 안 돼서요. 그래? 일 때문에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지. 동서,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해도 해도 너무하네. 아무리 급해도 어머니 건강이 우선인 문제인데. 그래요. 이번엔 검사부터 받고 출장을 가든지 하세요. 저흰 뭐 놀고 먹습니까? 아, 뭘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형님? 저희도 당연히 그러고 싶죠. 근데 뭐 일이 저희 마음대로 되나요? 어머니, 이번에도 혹시 검사 못하게 되면 용돈은 두둑하게 챙겨드릴게요. 동서, 그래도 그건 경우가 아니지. 물론 이번에도 내가 맞으면 어머니 이식 내가 해드릴 거지만 서방님과 동서도 검사는 해야지. 다 같은 자식인데. 남도 아니고 어머니가 아프신데 매번 너무 이기적이라는 생각 안 들어요? 돈이 다 해결해준답니까? 어머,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저희도 시간 맞으면 검사할 거예요. 검사에서 이식 조건 맞다고 너무 생색내시는 거 아니에요? 시간을 내셔야지, 동서. 시간 맞으면 할 문제가 아니라고. 생색이요? 참나. 됐고, 그럼 해외나 잘 다녀오세요. 출장인지 여행인지 모르겠지만. 아유, 됐다 됐어. 그만들 싸워. 내 앞에서 무슨 짓들이냐. 죄송해요, 어머니. 저희가 알아서 잘할게요. 지난번에 검사에서 이미 큰 며느리랑 맞는데 뭘 굳이 검, 뭘 굳이 검사를 시켜. 수술 날짜나 잡아주렴. 네, 그럼 제가 할게요. 걱정 마세요, 어머니.
이 주일 뒤. 둘째는 또 연락이 안 되네요. 어머니 낳은 자식 맞아요? 그렇게 감싸고 돌아도 다 각자 생각이 다르다니까요. 너무 그러지 마, 여보. 그래도 어머니 수술 없이 당장은 괜찮다고 호전되고 있다니 얼마나 기적이에요. 그건 너무 다행이고 좋은 일이지만 수술 날짜 잡는다고 한 날부터 연락 두절인 거 무슨 상황이냐고. 남도 아니고. 그래서 나도 너희와 할 얘기가 있구나. 내 건강 상태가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다고 하니 나도 많은 생각이 들어서 말이다. 정말 다행이에요, 어머니. 사실 저도 수술하는 게 겁이 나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수술 없이도 어머니 건강이 호전되었다고 하니 기쁘고 좋아요. 어머니, 앞으로 건강만 생각하세요. 저희가 더 잘 챙겨드릴게요. 너무 고맙다. 내 아들, 며느리. 어머니, 지금 우시는 거예요? 아, 좋은 소식인데 왜 우세요? 우실 일 없어요. 건강 더 좋아지실 거예요. 둘째는 여태 연락 안 받으니 이 좋은 소식도 나중에 전할게요. 연락할 필요 없다. 앞으로 둘째한테 굳이 연락하지 마. 인연 끊고 살 생각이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어머니, 아, 노여움 푸세요. 동선애가 바쁜 건 사실이잖아요. 그간 나도 참 많이 생각해봤는데 내가 가진 재산 모두 너희가 관리하고 가졌으면 한다. 네? 어머니, 그런 거 안 주셔도 저희 점점 더 잘 벌고 있어요. 네, 남편 말이 맞아요. 그런 거 바라고 어머니 챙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런 마음 알아서 주려는 거야. 내가 그간 미안했다. 한 달 뒤. 어머니, 수술 안 받고도 완전히 나으셨다면서요? 출장이 길어져서 연락도 못 드렸어요. 너가 여긴 왜? 바쁜데 왜 왔어? 아, 왜 오다녀? 어머니 건강 걱정돼서 왔죠. 혼자 온 거냐? 네, 아내가 갑자기 심하게 앓아누웠어요. 요즘 너무 바빠서 피곤이 겹친 것 같아요. 돈 버느라 그러니 이해하시죠?
감기로 고생하겠네요. 오랜만에 뵈어 서방님. 너도 피곤한데 쉬지. 뭐하러 왔어? 내가 연락 안 받고 문자 보낸 거 보고 온 거냐? 어머니, 문자에 무슨 그런 험한 말을 쓰셨어요. 서방님께 무슨 험한 문자 보내셨어요, 어머니? 앞으로 얼굴 보지 말자고 했다. 그리고 보태줄 재산 일도 없다고. 다 형네 줄 거니까 신경 끄라고. 아이고, 어머니, 왜 그런 말씀을 문자하셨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어머니도 참. 몰라서 묻냐? 미친놈 같으니라고. 내 입에서 더 더러운 말 나오기 전에 꺼져! 어머니 참으세요. 그래도 이렇게 찾아오셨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찾아오지 말라고. 다 죽게 생겼는데 검사는커녕 연락도 안 하는 자식이 남인지 자식인지 모르겠구나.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선 나중에 할 테니 재산은 더 이상 탐할 생각 말고 그만 돌아가라. 다 네 형네가 진심으로 잘한 덕이니 배우기라도 하던지. 그 후 시어머니는 만성 신부전증 사건이 있고 나서 스스로 반성하셨는지 저와 남편에게만 유독 잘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둘째네와는 연락을 아예 하지 않고 계시죠. 그리고 큰 집을 사서 합가했고 재산까지 때때로 주시고 계시답니다. 물론 시어머니가 주시는 재산을 우리는 마다했지만 시모를 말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잘 저금해두고 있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만나 결혼한 우리는 여전히 불우이웃을 돕고 봉사하며 살고 있답니다. 요즘은 변한 시어머니도 적극적으로 후원해주시며 나눔을 실천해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부부는 시모 몰래 둘째네와 연락하고 있답니다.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게 가르치면서요. 언젠가 시어머니의 마음이 누그러지면 다 같이 화목하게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말이죠.